그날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다용도실. 나는 어릴 적부터 우리 집에 있는 닫힌 방이 불편했다. 거실 끝 철문으로 된 그 방은 언제나 잠겨 있었고 묵직한 자물쇠는 마치 이 집에서 유일하게 숨기고 싶은 것을 꼭꼭 틀어막고 있는 듯했다. 부모님은 그 방을 다용도실이라 불렀다. 하지만 안을 들여다본 적 있는 사람은 없었다. 나 역시 마찬가지였다. 단지 그 앞을 지나칠 때마다 느껴지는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언제부턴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신호처럼 느껴졌다. 고등학교에 올라갈 무렵 그 낡은 철문 앞을 지날 때마다 불쑥 시선이 느껴졌다. 처음엔 단지 예민해졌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예감이 아니었다. 그날 밤 처음으로 그 문 너머에서 소리가 들렸다. 무언가 긁는 듯한 낮고 거친 숨소리. 바스락, 스르륵. 그 소리는 사람의 것이라기보단 어딘가 동물 같았다. 마치 너무 오랫동안 갇혀있다가 이성을 잃어가는 짐승처럼. 숨소리와 함께 들려온 건 나 좀 내보내줘, 바깥으로 하는 듯한 흐릿한 속삭임. 하지만 그건 말이라기보다 어딘가 부자연스럽고 불쾌한 모방에 가까웠다. 그 순간 나는 직감했다. 이 집엔 무언가 사람이라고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것이 갇혀 있다. 그 이후로 밤이면 밤마다 문 너머에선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낮게 웅웅거리는 숨소리, 길게 긁는 듯한 소리, 그리고 간혹 나를 흉내내는 듯한 이상한 목소리. 처음엔 단지 내가 상상하는 소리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계속해서 반복되는 그것은 명백한 의지를 지닌 존재였다. 나는 두려움에 잠들지 못했다. 그 방에 있는 것이 사람이라면 왜 부모님은 감추고 있는 걸까? 아니, 사람이라면 저런 목소리를 낼 수 있을 리 없다. 그래, 저건 괴물이다. 나는 단정을 내렸다. 이 집엔 정체불명의 무언가가 갇혀있고 그것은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열어서는 안 된다는 걸. 하지만 이상하게도 공포는 오래가지 않았다. 어느 순간부터 그 문 앞을 지나갈 때마다 마치 누군가 날 기다리는 듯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다. 그 목소리는 밤마다 조금씩 또렷해졌고 어쩌면 정말 누군가가 말을 걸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공포는 혼란이 되었고 혼란은 궁금증이 되었고 궁금증은 집요한 집착이 되었다. 나는 진실을 파헤치기로 마음먹었다. 부모님이 외출한 사이 집안을 샅샅이 뒤지고 서랍을 열고 오래된 상자를 열어가며 작은 실마리를 수집했다. 그 과정에서 낡은 가계부 뒷장엔 또렷하게 적힌 이름이 있었다. 토피아, 시피아.
의료기록 한 구석엔 출생보고서 쌍둥이 분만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 쌍둥이? 나는 손에 쥔 종이를 쳐다보며 몇 번이고 이름을 중얼거렸다. 그 이름 중 하나는 나였고 다른 하나는 처음 듣는 이름이었다. 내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다. 분명 나는 외동딸이었다. 부모님도 그렇게 말했고 그렇게 살아왔다. 하지만 내가 모르는 이야기가 이 집엔 분명히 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우연히 옷장 안쪽 바닥 밑에 이상한 틈새를 발견했다. 나무 바닥에 이음매는 미세하게 떠 있었고 손가락으로 누르자 덜컥하고 열렸다. 그 아래로 이어지는 건 낡은 지하 계단이었다. 나는 손전등을 들고 그 계단을 조심스레 내려갔다. 오래된 습기와 곰팡이 냄새가 퍼졌고 부식된 철제 선반들과 물먹은 상자들 사이 나는 그것을 발견했다. 작은 틴케이스 상자. 그 안엔 바랜 사진 한 장이 있었다. 두 명의 아이가 나란히 서서 웃고 있었다. 전혀 다를 게 없는 두 얼굴. 사진 뒷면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토피아 시피아. 우리 예쁜 쌍둥이 딸. 나는 숨을 멈췄다. 그 순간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다. 그 방 앞에서 들리던 목소리. 익숙하지만 어딘가 조금은 낯선 어조. 매일 밤 반복되던 속삭임들.
너만 나갔어. 나는 여기 있었어.
그건 내 목소리가 아니라 시피아. 내 쌍둥이 자매. 나는 곧장 사진을 들고 그 문 앞에 다시 섰다. 심장은 쿵쾅거리고 손끝은 얼음처럼 식어 있었다. 입술이 바르르 떨렸지만 나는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시피야.
문 너머에서 천천히 대답이 돌아왔다.
응, 이제 문 좀 열어줘.
나는 문고리에 손을 얹었다. 지금까지의 모든 감정들이 한순간에 몰려들었다. 그리고 철컥. 자물쇠가 열린다. 문이 천천히 열린다.
기억났구나, 언니. 나 너무 외롭고 힘들었어.
그 말에 눈물이 맺힐 뻔했다. 그 아이는 미세하게 떨고 있었고 아주 오래 방치된 듯이 말라 있었다. 그때 시피아가 고개를 들었다. 그 입가엔 어울리지 않게 매우 선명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다. 나와서 기쁜 건가? 그리고 속삭이듯 말했다.
그러니까 이제 네가 들어가.
나는 반응할 새도 없이 다용도실 안으로 밀쳐졌고 균형을 잃고 넘어졌다. 철문이 거세게 닫히는 소리가 울렸다. 쾅! 그 순간 바깥에서 들리는 목소리. 내가 토피아야. 지금부터.